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오늘은 미쓰다육에 왔습니다. 국민이들이에요. 자, 새해 신년에 요렇게 예쁜 다육이들을 잔뜩 자 입고를 했는데요. 두수가 상당히 예쁩니다. 빛감이요 아주 울긋불긋 총천연색이에요. 꽃동산 같은 요 예쁜 아이들 오늘도 한 상 차려주셨는데요. 너무 가격이 예쁘고 또 두수 예쁩니다. 오늘 미쓰다육에서 국민이 중대품 하는 아이들, 자, 요 신상들 영상에 올려보겠습니다. 이만 원부터 보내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오늘도 미쓰다육에서 또 신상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와, 여기에 대품. 자, 대품부터 한번 담아 볼게요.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세상에 완전 꽃 부케처럼 생긴 휴밀리스 요거 대품이에요. 얼굴이요 어마어마하게 큰 대품. 자, 요렇게 생겼어요. 오, 세상에 두수가요 셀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원에 자, 요거 올려주셨는데요. 자, 이것 좀 봐. 세상에 떼글떼글하죠. 아주 맑고 깨끗하게 생긴 아이들인데, 자, 와, 뒤에 앞에 요렇게 얼굴이요 상당히 큽니다. 오, 세상에 깨끗하고 예쁘죠. 요거 어, 입장 끝에 살짝 요렇게 살구빛으로 물이 잘 들어가고 있어요. 세상에 요거는요 사이즈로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워낙에 사이즈가 크고 두수가 많아가지고 자, 요거 짐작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사이즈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자, 여기도 보면 이십오 센티미터 되는 요거 대품의 휴밀리스가 오늘 요거 두 개를 데리고 오셨어요. 와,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너무너무 가격도 예쁘고, 자, 두수 많아서 자, 요 앞쪽에다 요 아이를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휴밀리스 대품 삼만 원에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와, 빨갛고 예쁘죠? 매직잼 골드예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매직잼 골드인데 어쩌면 요렇게 새빨갛게 물이 들었을까요? 아주 빨간 물감 속에 들어갔다 나온 아이처럼 요렇게 다져지고 새빨갛게 물이 들었는데요. 자, 이 아이가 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이 아이도 얼른 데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입장 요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 요 속에는 노랗게 황금색으로 물이 드는 매직잼 골드, 가격이 만 원인데요. 두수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생겼어요. 자, 물량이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 아이들은 매장에 오는 손님들마다 예뻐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데려가는 그 아이가 바로 매직잼 골드인데, 자, 물량 요거 보시는 분들 얼른 데려가세요. 물량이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만 원에 올려드리는데요. 요렇게 새빨갛게 물이 들었어요. 두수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매직잼 골드 강추드리겠습니다.
수잔나에입니다. 자, 이 아이 향기가 상당히 좋은 아이죠. 지금 꽃대를 이렇게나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요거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노랗게 자 꽃이 피는 요거 향기 상당히 좋습니다. 수잔나에 오늘 미쓰다육에서 자, 이 아이들을 요렇게 많이 입고를 했는데요. 자, 꽃대 좀 보세요. 잎장에 요렇게 꽃대를 다 올려주고 있어요. 요거 꽃이 이렇게 노랗게 피면요, 자, 상당히 향기 좋은 그런 아이입니다. 자, 수잔나에 만 원에 자, 이 아이 올려보겠습니다. 어우, 이 꽃대가 이렇게 상당합니다. 칠복수입니다. 만 원이에요. 잎장은 환엽으로 생겼죠. 자, 요가이 어, 두수도 자, 옆 밑에 보면 아가들을 이렇게 다 달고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치고요. 아가들을 자, 한두 개씩 이렇게 달고 있는 칠복수. 자, 라인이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고요. 요렇게 아가를 품고 있는 요거 엄마가 너무너무 기특하고 어, 예쁩니다. 칠복수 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는요, 어, 보기 귀한 아이입니다. 요즘 요 칠복수가 보기가 어렵죠. 그런데 오늘 요 미쓰다육에서 자, 요거 아가를 두 개를 업고 있는 아이예요. 자, 요 아이 만 원씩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칠복수. 자, 요거 요렇게 예뻐요. 사이즈도 한번 보고 갈게요. 어, 전체 사이즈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칠복수입니다. 캐비어입니다. 자, 동글동글 참 예쁘죠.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는데요. 일단 두수가요, 이렇게 많아요. 와, 세상에 살구빛으로 물이 잘 들었고요. 아주 풍성하고 요렇게 떼글떼글하게 생긴 캐비어. 자, 목대들도 있어가지고요. 목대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깊은 분에 심어놓으면 아주 멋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대표님이 키우고 있는 요 캐비어. 자, 물이 든 아이 제가 얼른 가서 그거 데리고 오겠습니다. 자, 캐비어 요거 만 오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예쁜 아이 데리러 갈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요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자, 요 아이가 캐비어입니다. 와, 세상에 동글동글 핑크 사탕처럼 생겼죠. 아주 아담하고요. 동글동글한 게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거 작은 소형분에 이렇게 다져지고 다져지면서 요렇게 생겼는데요. 자, 요게 있는 캐비어는 만 오천 원이지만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요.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요 아이들이 다져지면서 얼굴들이 동글동글해지면요, 요거보다 더 예쁘게 물 들어줄 캐비어. 자, 완전 신상으로 데리고 온 아이예요. 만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요쪽으로 왔어요. 라피네 로즈입니다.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완전 빨갛고 예쁘죠. 십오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인데 얘네들은 잎장이 떨어지고 요 잎장 사이에서 이렇게 아가들을 잘 물어주는 아이인데, 자, 구석구석 이거 얼굴 달린 거 보이시나요? 자, 요 앞에 나와 있는 아이들만 두수가 많은데 이 속에 보이지 않는 얼굴들이요, 이렇게 자, 꾸역꾸역 많이 달고 있어요. 자, 라인이 빨갛고요. 짤막하고 통통하게 생긴 라피네 루즈. 오늘 삼만 원씩 해서 이 아이들 저 요거 추가 입고한 아이입니다. 자, 지난번 영상에 이 아이들 자, 영상 나갔었죠. 그 아이들 판매 다 되고 오늘 새로 추가한 아이인데 이렇게 다섯 개를 또 추가 입고를 했는데요. 가격 삼만 원에 자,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일단 너무너무 좋고요. 저 요거 한번 재보겠습니다. 전체 사이즈는 한 요렇게 하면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자, 십팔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라피네 루즈 삼만 원에 자, 이 아이도 강추드리겠습니다. 아우, 예쁘죠? 너무 예뻐요. 아, 햄버로티입니다. 가격 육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아이보리색으로 이렇게 꽃이 피는 아이고요. 일 년 내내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면서 계속해서 꽃을 올려주는 요 햄버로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고 착합니다. 이 아이들이 물들면요, 요 잎장이 진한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 아이인데 오늘 자, 요 햄버로티를 신상으로 입고를 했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짤막한 게 너무 귀엽게 생겼죠. 햄버로티 요 아이 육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자, 요 아이도 강추드리겠습니다. 라울이에요. 라울입니다. 얼굴 두수가요 이렇게 많아요. 세상에 들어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 앞쪽에 있는 아이부터 보내드릴게요. 어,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자, 공간 하나도 없이 이렇게 많은 얼굴을 내어주고요. 라울이 자구를 잘 달지만 스스로가 목대를 만들면서 이렇게 크는 아이인데 다육이 하면 뛰어오르는 아이가 바로 라울이잖아요. 자, 목대가요 이렇게 생겼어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상당히 많은 두수를 가지고 있는 라울. 오늘 미스 다육의 이 아이들이 새로 입고한 아이입니다. 자, 기존에 있던 아이들도 있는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오늘 새로 입고했는데 요렇게 얼굴이 바글바글 예쁩니다. 세상에 요거 손톱꽃이요 요렇게 핑크색으로 찍었죠. 요 아이들 자, 겨울 되고 봄 되면서 요 아이들 햇볕에 잠깐 내놓으면 더 예뻐지고요. 지금 풀분에 심어져 있지만 화분에다 옮겨주면 요 아이들이 색감을 더 빨리 자, 물들어줄 라울이에요. 오늘 미스다육에서 요 아이들 팔천 원씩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레티지아입니다. 이 아이는 만 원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목대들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요거 레티지아하고 매직잼하고는 또 물드는 모습이 틀리죠. 자, 여기에 있는 요 레티지아는 자, 빨간 포트에 있지만 요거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고요. 두수는 상당히 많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노지에서 이렇게 크면서 자, 요거 어, 노지의 흔적이에요. 요런 아이들은 하엽으로 다 떨어져서 나갈 아이들이니까 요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생장점에는 아주 맑고 깨끗하게 생긴 레티지아. 일단 두수가 너무 좋습니다. 가격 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아, 피스타치오 요거 만 오천 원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잎장은요 요거 상당히 단단하고 자, 요렇게 두수가 예쁩니다. 속에 자구 나오고 있죠. 옆 밑에도 자, 밑에 자구가 나오고 목대가 이렇게 쭉 올라와서 여기에 요렇게 생긴 수형이 참 예쁩니다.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쁘고요. 자, 요 아이들이 요렇게 오렌지색으로 물드는 자, 그런 아이입니다. 자, 요런 거는 여기 노지에서 아주 잘 다져지게 키운 아이입니다. 일단 노지의 흔적이에요. 요런 거는 뭐 다 떨어져서 나갈 거니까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피스타치오 만 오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와, 흑사금이에요. 오늘 특가로 요 아이 오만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흑사금이 가격이 조금 저렴한 아이들도 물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흑사금은 사이즈로 보면 어마어마한 그런 특가로 어, 내어놓은 그런 아이예요. 오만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두수도 일단 많고, 자, 요거 물드는 모습도 예쁘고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자, 요 아이 오늘 오만 원에 자, 올려드립니다. 세 개 대표님께서 올려주셨어요. 자, 신년에 싸게 데려가는 요 흑사금. 자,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완전 축구공만 하죠. 자, 이 아이 십칠 센티미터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강추드리겠습니다. 흑사금 특가 오만 원에 자, 요렇게 큰 자, 사이즈를 올려주셨어요. 오만 원입니다. 와, 요쪽으로 왔어요. 향기가 상당히 좋죠. 마소니아라는 아이예요. 자, 이 아이 가격 팔천 원에 자, 올려주셨는데요. 자, 요거 꽃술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생겼죠. 자, 노랗게 꽃술이 예쁘고요. 요 잎장은 도돌도돌하게 생겼어요. 자, 사이즈 좋고 또 향이 좋은 마소니아. 요 아이가 여름이 되면은 요 아이가 잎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자, 잎이 없어지면은 자, 요거 키우시는 분들이 얘 죽었나 보다 하고 버리잖아요. 그런데 버리면 안 됩니다. 요 아이의 뿌리는 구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름에도 자, 이 아이들이 물 살짝 분무만 한 번씩 해주시고 놔두면 가을에 다시 이 아이들이 또 새로운 싹을 올리면서 살아나니까요. 요 잎이 없어져도 죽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버리지 마세요. 자, 이 아이 마소니아 향기 좋은 아이입니다. 오늘 팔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자, 요 꽃술이 너무너무 예쁘게 생겼죠. 네 개 여기 남아있네요. 자, 마소니아입니다. 환엽 먼로입니다. 육천 원이에요. 와, 세상에 완전 환엽으로 생겼어요. 동글동글한 게 생겼어요. 요 두께 좀 보세요. 와, 여기도 요렇게 생겼어요. 분 뽀얗게 바르고 있죠. 요거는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환엽 먼로 가격 착해요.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요거 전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환엽 먼로입니다. 와, 요쪽으로 갈게요. 아이스 핑키입니다. 만 원이에요. 오, 두수는 요렇게 사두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도 사두. 자, 여기도 살짝살짝 이렇게 피멍이 들은 아이처럼 자, 이렇게 흔적이 있죠. 요 아이들도 자, 대표님께서 오래 다져지고 자, 묵혀서 키운 아이입니다. 아이스 핑키 요건 만 원에 자, 네 개 준비해 주셨어요. 와, 댄섬이에요. 이만 오천 원에 자, 요거 올려주셨어요. 두 개 올려주셨는데요. 이 목대 좀 보세요. 이렇게까지 목대를 이루고 자라면요, 상당히 오래 묵힌 아이입니다. 여기에 꽃이 보라색으로 꽃이 피는데요. 자, 꽃이 피면 정말 예쁜 아이고요. 이 아이는 목대가 이렇게 드러나게 분재로 키우면 정말 멋스럽고 예쁜 아이가 댄섬입니다. 오늘 여기에 있는 요 댄섬은요, 대표님께서 상당히 오래 키운 아이예요. 이 아이를 오늘 이만 오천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자, 요런 거는 작품입니다. 자, 너무 예쁘죠? 사이즈로 재면은요, 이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이 아이 보라색으로 꽃이 피면 정말 예쁜 댄섬, 대표님께서 아주 애지중지 키웠던 아이예요. 이만 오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와, 요쪽으로 왔어요. 레드베리입니다. 자, 딸기처럼 요렇게 동글동글하고요. 반짝반짝하게 새빨갛게 물이 들었는데요. 여기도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 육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어우, 예쁘죠? 와, 축전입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세상에 요거 자, 맷두를 가지고 있죠. 요렇게 풍성해요. 꽃이 요게 지금 꽃이 피어오르고요. 요런 데는 꽃이 폈다가 진 그런 아이입니다. 자, 가격 만 사천 원에 이렇게 풍성하고 예쁜 아이. 자, 오늘 착한 가격으로 두 개를 올려주셨는데요. 자, 이 아이 데려가세요. 자, 축전입니다. 만 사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당선이에요. 이 아이는 만 원입니다. 자, 묵어지면서 요렇게 보라색으로 물이 들었죠. 노랗게 꽃이 피는 요 아이인데, 아, 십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지만 요 아이는 오래 다져졌고요. 목대가, 자, 목대 보이시나요? 요렇게 생겼어요. 그만큼 오래 다져진 아이입니다. 작은 아이가 아니에요. 이렇게. 자, 목지라가, 자, 꿀목대를 가지고 있는 당선. 그만큼 오래 다져지고 묵었다는 그 아이입니다. 오늘 두 개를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자, 여기에 목대 좀 보세요. 세상에 당선이 목대가 이렇게 생겼네요. 얼마나 오래도록 묵었으면 이렇게 생긴 당선. 자, 두 개. 이 아이도 대표님이 키우고 있던 아이입니다. 오늘 자, 대표님께서 키우고 있던 아이를 또 많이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자, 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당선입니다. 독일 샴페인이에요. 이 아이는 사천 원입니다. 와, 가격 상당히 착하게 올려주셨죠. 요거 빨간 포트 그 사이즈에 심어져 있는 아이고요. 자, 분을 뽀얗게 요렇게 바르고 있어요. 생장점에는 새빨갛게 물이 들면서 젤리화로 물드는 독일 샴페인 사천 원입니다. 풀분이 차고 넘치고요. 사이즈 좋습니다. 이렇게 네 개를 준비해 주셨는데요. 자, 요런 아이들 사천 원이면 얼른 데려가셔야 됩니다. 자, 요건 물든 거 좀 보세요. 요렇게 물이 들은 독일 샴페인이에요. 가격 좋습니다. 사천 원입니다. 방울방울 방울복랑이에요. 자, 방울복랑의 입장이 살짝 길쭉하게 생겼죠. 그런데 길쭉한 아이가 다져지고 묵어지면서 얼굴이 짧아지고 짧아지면서 이렇게 동글동글한 초코사탕이 되었는데요. 자, 가격 오늘 육천 원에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목대가요, 이렇게 목지라로 되어 있어요. 와, 떼글떼글하고요. 수형이 아주 크지도 않으면서 아담하고 잘 묵은 방울복랑 오늘 육천 원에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와, 진짜 예쁘죠? 요거 깊이 있는 그런 화분에 심어 놓으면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다져지면서 요 라인이 점점 더 진하게, 자, 쪼꼬 라인을 그리는 방울복랑. 오늘 미쓰다육에서 육천 원. 상당히 착한 가격이에요. 목지라가 요렇게 생겼어요. 짧아져가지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생겼죠. 자, 이 아이 육천 원에, 자, 이 아이 강추드리겠습니다. 아우, 정말 좋네요. 이 아이. 환엽 속록 철화입니다. 팔천 원이에요. 자, 반질반질하죠. 철화기가 아주 잘 엮여 있고요. 자, 이 아이들이 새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기본 풀분에 심어져 있지만 풀분이 차고 넘칠 정도로 상당히 사이즈가 좋고 떼글떼글하게 묵은 아이예요. 철화와 생얼이 이렇게 섞여져 있는 아이들도 있고 또 철화기만 엮여 있는 그런 아이들도 있는데요. 자, 요거 철화와 생얼이 섞여 있는 아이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빨갛게 물들고요. 반짝반짝 윤기 나는 환엽 속록 철화 이 아이 팔천 원에 올려볼게요.
와, 요쪽으로 왔습니다. 백운무예요. 백운무가 꽃이 피면, 자, 이 아이 핑크색으로 꽃이 피는 아이죠. 지금 여기에 요렇게 다 꽃대를 지금 다 요 속에서 물고 있거든요. 자, 꽃이 정말 예쁜 백운무 오늘 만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하얗게 백분을 호딱 뒤집어 쓰고 있어요. 자, 꽃 요거 제가 꽃 찾아보고 있으면은 요 아이 한번 올려놓겠습니다. 자, 백운무 만 원에 자 올려드릴게요. 앞쪽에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요렇게 사이즈가 풍성해요. 자, 키가 크지도 않으면서 아주 아담하고 단단하게 잘 묵은 아이예요. 요 정도 되면요 상당히 오래 묵은 아이입니다. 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요 아이 백운무입니다. 자, 만 원에 올려볼게요. 와, 요쪽으로 왔어요. 오늘 녹기란이 또 새로 입고를 했습니다. 가격은 만 원에 올려주셨는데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목대는 요렇게 생겼어요. 이 녹기란은요, 분재로 키우면 상당히 멋있는 아이입니다. 자, 잎장이 떨어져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잎장 떨어진 부분에서 또 아가를 달아주는 녹기란. 자, 요렇게 풍성합니다. 아주 싱그럽게 생긴 아이예요. 분재처럼 키우면 아주 멋스럽고요. 야, 요 밑에 요런 잎장을 다 떼어서 자, 보이게 키우면 참 예쁜 아이입니다. 네, 만 원짜리가요. 두수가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 싱그럽고요. 예뻐요. 자, 녹기란입니다. 오늘 미쓰다육에서 이렇게 생긴 아이들 만 원씩 자 올려보겠습니다. 이 아이 강추드리겠습니다. 일단 풍성해서 너무 좋은데요. 와, 향이 좋은 아이예요. 화춘이에요. 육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종자포트에 심어져 있고요. 두수가 일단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생긴 아이들 육천 원이래요. 작은 소형분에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제가 요 앞쪽에 왔는데도 요 향이요, 코를 찌릅니다. 자, 향이 상당히 좋은 화춘 요 아이. 요 육천 원짜리가 요 두수 좀 보세요. 진짜 많죠. 자, 이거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요 아이 구매하셔서 요 예쁜 향기도 맡아보시면서 예쁜 다육생활 하세요. 화춘 육천 원에 올려드립니다. 자, 두수가요, 이렇게 많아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홍매화입니다. 육천 원에 올려드리고요. 어, 목대들은 요렇게 생겼어요. 자, 요런 데 있는 요런 아이들도 자, 햇빛에서 끄올린 그런, 어, 흔적이에요. 자, 그 아이들은 다 떨어져서 나갈 거고요. 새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쁜, 자, 여기 있는 한 홍매화 요 아이 육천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터치미입니다. 팔천 원에 올려드릴게요. 어, 잎장 끝이 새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고요. 자, 통통하고 여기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생겼어요. 아, 목질화는 요렇게 자 갈색으로 되어 있고요. 자, 투수는 요렇게 많이 달고 있는 터치미. 오늘 자, 이 아이들 팔천 원에 자, 올려보겠습니다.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어, 두수 진짜 많죠. 자, 사도 있고 오도 있고 그래요. 자, 요런 데는 또 분재하면서 얼굴 하나씩 또 달고 나오는 것 같아요. 자, 터치미입니다. 와, 여기 있는 제스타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아, 두수는 요렇게 사도 육두를 합니다. 자, 여기도 오도 육도, 자, 팔도 정도 하고요. 다 젖었죠. 여기는 또 이렇게 철학기가 있고 또 쌩얼이 있는 제스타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가격은 만 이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피치스 앤크림이에요. 이 아이는 팔천 원입니다. 자, 팔천 원. 두수가 참 예쁘죠. 그리고 요 피치스 앤크림은 잎장 자체가 꽃으로 이렇게 생김새가 꼭 꽃처럼 생겨가지고 아주 예쁜데요. 어, 잎장이 짤막짤막하면서 아담하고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이 아이도 어, 소형분에 이렇게 아주 빡빡하게 심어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자, 피치스 앤크림 팔천 원이고요. 두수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 하쿠토라고 해요. 이 아이 팔천 원입니다. 자, 팔천 원. 잎장 끝에가 이렇게 살짝 보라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아가 손가락처럼 이렇게 통통하고 길쭉길쭉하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노랗게 황금색으로 자, 물이 들었네요. 하쿠토 이 아이 팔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하쿠토입니다. 와, 여러분들이 집시를 상당히 좋아합니다. 계속해서 자, 이 아이를 주문하는 아이가 바로 이 아이고, 추가 입고로 계속 입고하는 아이가 집시인데요. 오늘 미스다육에 요렇게 떼글떼글한 집시를 또 추가 입고를 했습니다. 앞쪽에서 하나 들어보자면 요렇게 다져졌어요. 잎장 짤막한 거 좀 보세요. 통통하고 자, 요렇게 예쁘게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은 자, 요거 집시 군생인데요. 팔천 원, 아니 요거 만 원씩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와, 두수 진짜 예쁘죠? 저쪽에 하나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다져졌고요. 잎장이 짤막하게 다져졌고요. 두수 좀 보세요. 이게 지금 몇 두를 가지고 있는지 어마어마하죠? 어, 진짜 예쁩니다. 저도 요 집시요 상당히 좋아합니다. 자, 요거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요렇게 예쁜 집시 오늘 미스다육에서 요 아이들 추가 입고한 아이들이에요. 자, 요거 강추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요쪽에 제가 항상 요거 보면은요, 정말 색감이 요렇게 예쁠까 하고, 자, 항상 보고 요 아이를 이렇게 꼭꼭 담는데요. 자, 니카금이라는 아이예요. 가격은 사만 원인데요. 자, 요게 있는 아이는 가격대가 나가는 그런 고급 품종의 니카금이에요. 사이즈 좋고요. 두수가 요렇게 많은 아이가 사만 원이면요, 이거 상당히 착한 가격이에요. 자, 다른데, 자, 요거 파는 거, 자, 검색 한번 해보시고, 애플 그런 데도 한번 보시고, 얼마나, 얼마에 요 아이가, 아, 거래되는지 한번 보시면, 아, 미스다육의 니카금을 상당히 싸게 판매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정도로, 자, 요 아이, 자, 가격 사만 원에, 자, 올려주셨어요. 두 개, 네 개, 여섯, 일곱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요 아이 강추드리겠습니다. 어우, 저 빛감이 너무너무 예뻐요. 진짜 봐도 예쁘죠? 자, 요, 요렇게 생긴 니카금이에요. 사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수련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요렇게 육두예요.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고요. 요렇게 밝은, 어, 핑크색으로 물이 잘 들은 수련, 예, 만 원씩 해서 올려보겠습니다. 아우, 야무지고요. 너무 예뻐요. 수련입니다. 어, 여기 있는 아이는 여미림이에요. 가격은 팔천 원이고요. 어, 두수는 요렇게 사 두, 칠 두, 자, 사 두 이상, 사 두, 오 두, 육 두, 뭐 칠 두까지 하는 아이들이에요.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잘 들었고요. 자, 여미림이 요 팔천 원짜리가 있지만 또 미스다육에 상당히 큰 대품의 사이즈도 있거든요. 그래서 팔천 원짜리, 그 다음에 또 대품 이렇게, 예, 저기 주문하시면, 자, 대품 또 사진 찍어서 보내드립니다. 여기에 있는 여미림은 팔천 원이에요. 요 아이도 다 여미림입니다. 두수 상당히 많죠.
오, 샤몽이에요. 입장 짤막하고요. 이렇게 핑크보라로 물이 잘 들었어요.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샤몽이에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오늘 만 원씩 자 올려보겠습니다. 요쪽으로 왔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롱기시마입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오, 두수는요 요렇게 칠 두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는 뭐 팔 두 정도 하고요. 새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 저 물든 아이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자, 입장 뒤에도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자, 이렇게 다져지고 얌전하게 물이 잘 들었죠. 새빨갛게 물드는 롱기시마, 이 아이 가격은 만 이천 원이에요. 자, 요런 아이들은 두수가 더 많아요. 자, 물이 살짝 덜 들었지만, 자, 요런 아이들은 칠 두를 가지고 있고요. 오 두, 자, 육 두 가지고 있는, 자, 롱기시마입니다. 자, 요렇게 두수가 많고요. 물이 들면 요렇게 새빨갛게 물드는, 자, 롱기시마 만 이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어, 벨타나입니다. 팔천 원이에요. 어, 입장이 깨끗하죠. 환엽으로 생겼고요. 단단해요. 어, 여기도, 어, 살구색으로 물이 드는 벨타나. 자, 이 아이들은 오늘 팔천 원씩 해서 자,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가격대 있는 아이로 갈게요. 여기 있는 아이는 벨타나 만 이천 원이에요. 일단 두수가 많고요. 자, 여기는 이렇게 이거 지금 몇 두를 가지고 있죠? 여기 있는 아이들은 만 이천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자, 벨타나가 팔천 원짜리가 있고 또 만 이천 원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만 이천 원짜리 구매하고 싶다고 자, 문자 이렇게 주시면 자, 요거, 어, 배송해 드리는데 착오가 없을 듯 합니다. 자, 벨타나입니다. 이 아이는 만 이천 원이고요. 요게 있는 아이들은 팔천 원씩 올려보겠습니다. 와, 요쪽에 블랙 캐시미어, 자, 팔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 자, 팔만 원인데요. 이 두수 좀 보세요. 완전 얼굴 하나가 꽃이에요. 자, 초코 꽃처럼 생긴 블랙 캐시미어. 수형들이 너무 예쁩니다. 오늘 미쓰다육의 요 블랙 캐시미어를요, 정말 수형 예쁘고, 어, 두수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 예쁘고요. 다 여기 목대들이 다 요렇게 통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만 요렇게 선별을 해서 잘 골라오셨는데요. 자, 요거 블랙 캐시미어 팔만 원씩 자, 보고, 어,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요, 사이즈가요, 너무너무 좋아요. 자, 목대가 요렇게 생긴, 자, 블랙 캐시미어, 어, 팔만 원에 올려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해서 미쓰다육에 새로 들어온 중대품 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가격이 정말 예쁘고요. 빛감들 그리고 두수들이 완전 작품들 너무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천천히 한 번 더 이렇게 돌려보시고요. 자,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찜해주세요. 이만 원부터 보내드립니다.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고요. 자, 오늘도 미쓰다육에서 국민이 중대품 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